북코스모스가 읽어보고 추천하는 이달의 책. 악마와 함께 춤을, 크리스타 K. 토마슨 지음, 흐름출판. 아모르 파티, 운명을 사랑하라. 당신의 정원은 푸르르며 아름다운 꽃으로 무성하다. 그런데 며칠만 관리에 소홀하면 잡초가 정원을 망친다. 우리는 잡초가 다른 식물에 해를 가하기 전에 뽑아내거나 제초제를 뿌려 제거해야 한다. 당신에게 잡초는 제거하거나 통제해야 할 대상이다. 이 정원이 바로 당신의 삶이며 잡초는 분노와 시기, 앙심, 경멸과 같은 나쁜 감정이다. 최고의 정원은 잡초가 없는 정원이고 최고의 삶은 나쁜 감정이 없는 삶이다. 이것이 바로 나쁜 감정에 대한 우리의 사고방식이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사고방식을 바꿔야 한다. 나쁜 감정은 잡초가 아니라 지렁이다. 땅을 조금만 파보면 끈적거리고 징그러운 모습의 지렁이가 흙 속을 휘젓고 다닌다. 우리는 지렁이를 역겨워한다. 그래서 정원에 지렁이가 산다는 사실은 잊고 싶어 한다. 하지만 지렁이도 정원의 일부이며 지렁이가 존재한다는 건 정원이 번성하고 있다는 뜻이다. 녀석들이 없어지길 바라는 건 조화롭고 풍요로운 정원이 없어지길 바라는 것이다. 정원을 사랑스럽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꿈틀이 주민을 받아들일 방법을 알아내야 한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나쁜 감정이 잘 사는 걸 훼방하기 때문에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어떤 사람은 나쁜 감정을 느끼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또 다른 사람은 나쁜 감정이 들더라도 그것을 좋은 쪽으로 돌리면 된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나쁜 감정은 좋은 삶을 가로막는 방해물이 아니다. 지렁이가 정원의 일부인 것처럼 나쁜 감정도 좋은 삶의 일부다. 만약 감정이 소화작용처럼 자동적으로 일어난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다. 반대로 감정이 완전히 통제 가능하다면 옷장에서 셔츠를 고르듯 감정을 선택할 수 있을 것이다. 문제는 감정이 그 사이에 어딘가에 있고 또 감정이 그 스펙트럼에 어디쯤 있는지 분명하지 않다는 것이다. 감정은 분명 우리의 일부다. 하지만 감정 그 자체도 삶을 지니므로 우리는 감정과 함께 살아갈 방법을 찾아야 한다. 감정을 대하는 첫 번째 유형은 마하트마 간디처럼 분노, 질투, 악의 등 나쁜 감정을 제거한 감정 통제형 성인이다. 이들은 잡초와 같은 나쁜 감정은 뿌리를 뽑고 다시 자라지 못하도록 땅에 소금을 뿌려야 한다고 생각한다. 두 번째 유형은 공자처럼 적절히 개입하면 감정을 개선할 수 있다고 보는 감정 수양형 성인이다.
이들은 나쁜 감정을 뿌리 뽑거나 억누를 것이 아니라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수양하거나 변화시켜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니체는 아모르 파티라고 말한다. 이것은 그리스어로 운명을 사랑하라는 뜻이다. 운명을 사랑한다는 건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모두 포함해 자신과 삶 전체를 사랑하는 것이다. 나쁜 감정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쁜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느껴라. 사실 분노와 시기, 앙심, 경멸과 같은 나쁜 감정 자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문제는 우리가 나쁜 감정을 회피하고 거부하며 두려워하여 뭔가를 하려고 한다는 것이다. 정원 흙 속의 지렁이와 싸우는 건 쓸데없는 일이며 득보다 실이 더 많다. 우리는 지렁이를 굴복시키려는 시도를 멈추어야 한다. 그러면 지렁이도 우리 삶에 큰 피해를 주지 않을 것이다. 아모르 파티가 운명을 사랑하는 것임을 잊지 말라. 정원의 지렁이를 단순히 용납하는 게 아니라 사랑해야 한다. 정원에 있는 지렁이를 사랑한다는 건 지렁이를 있는 그대로 내버려두는 걸 의미한다. 사실 우리는 이런 방식을 이미 알고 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라고 강요하지 않고 두렵더라도 방어벽을 허물고 상대방을 받아들인다. 내면의 야생을 같은 방식으로 사랑해보면 어떨까? 악마와 함께 춤을. 크리스타 K. 토마슨 지음, 흐름출판.